자, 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또 새로운 이야기로 여러분들과 만나볼게요. The Nanny and the Wolf예요. 자, 여러분. Nanny는 무슨 뜻이에요? 유모라는 뜻이에요. 어, 뒤에 제가 해드릴 건데. 그래서 아이들이 보는 그런 아이들용 영화 같은 외화 보시면 nanny가 들어가는 경우가 많고요. 아이들이 보는 소설에도 보면 동화책이나 소설 보면 nanny가 들어가요. 유모와 관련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유모와 늑대예요. 자, 한번 여기 내용 보도록 할게요. Please be quiet. 자, 여러분 be quiet 하면 조용인데 조용한데 여기에 please를 넣어줬으니까 조용히 해주세요 정도죠. 그러니까 이 유머가 여기 보면 said nanny니까 유머가 말했어요. 그러니까 아기한테 놓고 아, 좀 조용히 좀 해봐. 조용히 좀 해줘봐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렇게 존댓말을 써서 그런 경우라고 보시면 돼요. To the crying baby in her arms. 그녀의 손 안에서, 그러니까 그녀의 품 안에서 울고 있는 아기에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녀의 손 안에서, 손과 손 아니니까 뭘까요? 품이죠. 그래서 in one's arms 하게 되면 뭐뭐 품에서, 누구누구의 품에서 라는 뜻이 돼요. 자, if you cry again, 너가 다시 운다면 나는 give, I give, 나는 줄 거야. You, 너를 to a wolf, 늑대에게 줄 거야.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보신 내용 아니에요? 그쵸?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전래동화 같은 거 보시면 아기가 막 울면 엄마가 뭐라고 해요? 나 그렇게 울면 호랑이 온다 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당시에는 아이들한테 호랑이가 제일 무서운 거였잖아요. 음. 그래서 호랑이 온다 라고 하는데 이제 영어권에서는 호랑이 온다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라 늑대한테 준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A wolf overheard what she was saying이에요. 자, 근데 overheard는 원형 아니죠. overheard의 원형은 여기 지금 밑에 해드린 것처럼 overhear예요. 그러니까 overhear, hear면 듣는 건데 넘어 듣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연히 듣다, 나쁘게 얘기하면 엿듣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엿들었어요. 늑대가. 뭘 엿들었냐면 what 다음 절을 엿든 거죠. What she was saying이에요. 그녀가 말하고 있는 것을. 이거는 과거 진행형이죠.
자, 그녀가 말한 거라는 건 뭐죠? 여기서 she는 누굴까요? Nanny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유모가 아기한테 너 또 울면 늑대한테 너 줘버릴 거야 라고 얘기한 거를 이제 들었다는 얘기죠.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봐요. Please be quiet, said Nanny to the crying baby in her arms. If you cry again, I'll give you to a wolf. A wolf overheard what she was saying. 자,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은요. 우리 첫 번째 문장이 이렇게 컴마가 되어 있잖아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문장, 그러니까 컴마 되어 있으니까 여기서 끊으실 수 있고요. 일단 그 다음에 또 뭘 하실 수 있냐면 여기 said가요. D로 끝나는데 뒤에 이렇게 티에이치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거는 기타 발음이야. 그럼 D랑 기타랑 비슷하죠? 그러니까 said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crying은 동명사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뒤에가 baby라는 명사가 나왔기 때문에 이건 동명사가 아니고요. 현재 분사를 써서 형용사형처럼 돼 있는 거야. 그래서 울고 있는. 아기는 아기인데 어떤 아기? 울고 있는 아기란 얘기죠. 음, 동명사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문장에서 if 다음에 you니까 연음시켜서 if you 해주시면 되고요. 자, I will의 줄임말 제가 어떻게 한다고 했죠? 그쵸. 이게 축약형은 뒤에 단어가 나오는 게 대부분이라서 더 약화시켜 주시면 돼요. 그래서 I'll. 그 다음에 give 다음에 you니까 연음시켜서 give you. 자, 그럼 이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if you crying again, I give you to a wolf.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 세 번째 문장요. 끊어읽기 하실 수 있어요. 어디서? Overheard에서 끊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what she was saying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볼게요. That sounds great. 어, 저거 대단히 좋게 들리네. 자, great은 대단한이란 뜻인데 굳이 다시 말을 한다면 very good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거 아주 좋게 들리네. 그러니까 유모가 아기가 울면 늑대한테 줘버린다는 얘기가 아주 좋은 얘기로 들린다는 얘기죠. The wolf sat and smiled이에요. 자, 늑대가 말을 하고 smile, 미소 졌어요. 자, he decided to wait until the baby crying again. 자, decide 그럼 결정했다, 결심하다. 근데 ed니까 그는 결심했어요. 여기서 그는 누굴까요? 그렇죠. 앞에 wolf를 얘기하는 거죠. Wait, 기다리기로 결정했대요. Decide는 뒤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 취합니다. 그래서 기다리기로 결정했어요. Until 뭐뭐뭐뭐까지 the baby 아기가 어, cry again.
음, cried again이죠. 그래서 울기를, 다시 울기를 기다리기로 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여기서 until은요, 전치사가 아니고 접속사예요. 왜냐하면 뒤에 이렇게 주어 동사가 나왔잖아요. 그쵸? 자, at last, 마침내 the baby started to cry again. 아기가 다시 울기 시작했어요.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요. 어, 저랑 같이 한번 일단 읽어보도록 할게요. That sounds great. The wolf said and smiled. He decided to wait until the baby crying again. At last, the baby started to cry again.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요. 음, 저랑 같이 한번 첫 번째 문장 보시는데 이거 어디서 끊으세요? 일단 여기서 끊을 수 있어요. 이거 말하는 거고 뒤에는 지문이니까. 근데 지문을 한 번 더 끊어주실 수 있어요. 그 다음, 그쵸? said에서 한 번 더 끊어주시면 되죠. 그 다음에 안 끊고 그대로 가시겠다. 그럼 D를 이쪽으로 넘겨주시면 돼요. Said and 그 다음에 여러분 and가 and인데 뒤에가 smile S M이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 자음 D 생략 and smiled 해서 정확하게 발음 안 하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decide 다음에 ed가 붙었죠. 이거 어떻게 D로 D나 T의 발음으로 끝나고 뒤에 ed 붙으면 어떻게 돼요? Ed죠. 그래서 decided 해주시면 되고요. 뒤에가 다시 to야. D와 비슷한 to. 그러면 decide to, decide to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clears throat> I'm sorry. 이거 더 약화시킬 수 있어요. Decided는 D 사운드가 T 사운드와 사촌이니까 한 번 더 약화해서 decided죠. 근데 뒤에가 to니까 decided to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제가 아까도 여기 until이 접속사라고 했죠. 그래서 wait에서 한 번 더 끊어주실 수 있어요. 음, 그 다음에 cry는 규칙 변화에서 d를 붙였으니까 정확하게 발음을 안 하시던가 아니면 뒤에가 again이라는 모음으로 시작하니까 cried again 이렇게 해서 d를 넘기는 방법도 있어요. 자, 그럼 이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He decided to wait until the baby cried again. 자, 그 다음 세 번째 문장 끊어읽기 가능하십니다. 그렇죠. At last. 그 다음에 제가 last는 last, last 다 편하실 대로 읽으시면 돼요. 음. 그 다음에 start 규칙 변화에서 ed 붙었는데 얘가 t로 끝나죠. 그래서 ed 붙었으니까 ed죠. 그래서 started고요. 어차피 이 r 사운드는 정확하게 발음이 안 되기 때문에 t 사운드가 모음과 모음 사이에 끼죠. 그래서 약화 started to cry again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볼까요? The wolf happily walked to the window and wagged his tail이에요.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요. Happily 나왔어요. Happily는 어디서 왔을까? Happy에서 왔고요. Happy가 원래는 y잖아요. 근데 이제 접미사가 붙으려면 이제 형용사에 ly니까 부사가 되는 접미사잖아요. 어, 그랬을 때 y 앞이 자음이면 그대로 못 붙이고 y를 아, e로 고친 다음에 어차피 e는 발음이 안 되니까 탈락을 시키고 ly예요. 자, 지금 설명을 하면 원래 happy잖아요. 근데 이게 자음 뒤에 y니까 이걸 어떻게 변형을 만들려면 이거를 아이이로 고쳐요. 그 다음에 부사형인 ly를 붙여야 되는데 어차피 e는 발음이 안 나. 그래서 돼지꼬리 날려버리고 어떻게 된다? Happily. 이렇게 왔다는 거지. 그러니까 행복하게. 그러니까 행복하게 걸었어요. 걸어갔어요. Walk도 규칙 변화하니까 ed. 어, window 창문으로 갔어요. 창가로 갔어요. And wag, wag는 개가 꼬리를 흔들다. 근데 꼬리를 흔들었어요. His tail, 그의 꼬리를 흔들었어요. 여기서 his는 누구다? 그렇지, wolf죠. 음. Help, help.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The Lenny screamed as soon as she uh, saw the wolf. 자, 유머는요, scream 비명을 지르다. 비명이라는 명사와 어, 비명을 지르다라는 동사인데 여기 뒤에가 ed가 붙었으니까 이건 동사 자리겠죠. 그래서 비명을 질렀어요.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 그녀가 늑대를 보자마자. 여기서 그녀는 누구다? 내니를 얘기하는 거죠. 음. 유머가 늑대를 보자마자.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봐요. The wolf happily walked to the window and wagged his tail. Help, help. The Lenny screamed as soon as she saw the wolf. 자, 여러분 첫 번째 문장 길어요. 이거 어디서 끊어요? 그렇죠. Window에서 끊으시면 되고요. 자, wagged 해서 ed 붙었잖아요. Wagged 해서 ed 붙었는데 이거는 정확하게 발음 안 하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원형은 더블유에이지잖아요. 근데 ed 붙으면서 G 하나 더 붙였죠. 왜? 단모음 단자음이니까 끝에 자음을 하나 더 붙여주시면 되고요. 자, 요거 발음을 ed 아예 안 하고 wag his tail 하는 방법이 있고요. 이 his가 대명사의 소유격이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또 h, 약한 철자 h로 시작하니까 h 발음을 하지 않고 d를 넘기는 방법이 있어요. Wag his tail 이렇게 하고 넘기시는 방법이 있고요. 마지막 문장 끊어읽기 가능하십니다. 어디서 뭐뭐 하자마자 에서 screamed 여기서 한번 끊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볼까요?
The dogs in the house came running and the wolf ran away. 자, ran은 원형이 아니에요. run의 과거형. 그러면 run away. 우리 이거 이솝우화에서 참 많이 나오는 숙어예요. 뭐죠? 도망가다. 근데 도망갔다겠죠. ran away니까. 자, 개가 그 집, 집 안에 있던 개가 어, 달려 나왔어요. 그리고 늑대는 도망갔어요. 그러니까 유모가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라고 하니까 집에 있던 개가 나오는 바람에 늑대는 도망을 가버렸다는 얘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The dogs in the house came running and the wolf ran away. 자, 여러분 이 문장 어디서 끊으세요? 그렇죠. 컴마 and 앞에 끊어주시면 되고요. Ran 다음에 away니까 연음시켜서 ran away 이렇게 연음을 시켜버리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The Nanny and the Wolf 다 끝났습니다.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해요. Please be quiet, said Nanny to the crying baby in her arms. If you try again, I give you to a wolf. A wolf overheard what she was saying. That sounds great, the wolf said and said and smiled. He decided to wait until the baby cried again. At last, the baby started to cry again. The wolf happily walked to the window and wagged his tail. Help! Help! The Nanny screamed as soon as she saw the wolf. The dogs in the house came running and the wolf ran away. 자, 이렇게. 자, 여러분, 아, 여기 제가 설명 뺐는데, 자, scream이라는 단어 보시면은요. S 사운드 뒤에 C라는 무성음 나왔죠. 그래서 scream이 맞는데요. 요거 쌍자음 해주세요. 무성음이니까 scream, scream 이렇게 발음이 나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오늘 today's quiz overhear의 뜻을 써주세요. 이거 앞에서 배우셨죠? 자, 그 다음 오늘 today's tip 엠오엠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대문자로 써져 있는 거는 뭐가 약자 됐다는 얘기죠. Man of the match예요. 자, 여러분 man은 남자, 내지는 이제 사람, 사람까지 가요. man은 남자, 이건 협의.
광의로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남자 여자 다 합쳐서 광의라는 뜻이고요. 광의에. 그다음에 매치는요. 동사와 명사가 다 되는데 동사로 하면 뭐 짝을 이루다, 어울리다 이런 뜻이 있고요. 명사로 쓰이면 성량이란 뜻도 있지만 여기는 성량은 아니겠지. 그 다음에 이거는 명사 자리야. Of the 전치사 나오고 그 다음에 정관사 나오고 of로 명사와 명사를 연결해서 소유격을 만들어준 거잖아요. 그래서 이건 명사인데 여기선 경기. 뭐 테니스 경기, 탁구 경기 할 때 그 경기 매치예요. 그래서 경기의 사람이란 얘기죠. 다 그대로 직역을 하면. 그래서 경기의 최우수 선수를 지칭을 해요. 한 경기를 지칭할 때 유럽 등에서는 엠브이피를 사용하지 않고 엠오엠을 사용한다라는 얘기예요. 자, 엠브이피는요, Most Valuable Player의 약자죠. 그러면 가장 가치 있는 선수란 얘기죠. 그래서 일정 기간 진행된 운동 경기에서 가장 우수한 성적을 거둔 최우수 선수를 지칭한다. 우리가 MVP 많이 쓰잖아요. 근데 보통 엠브이피는 뭐냐면 한 경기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보면 뭐 일례를 들면 음, 야구에서 준 뭐 그러니까 플레이오프전 아니면 코리안 시리즈 했을 때 여기 그 기간 동안에서 가장 잘한 선수가 엠브이피가 되는 거고요. 엠오엠은 딱 오늘 한 경기 했어. 그 형, 경기를 치르는 동안 가장 우수하게 어, 활동을 한 선수한테, 활약한 선수한테 주는 것을 엠오엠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엠브이피는 좀 기간이 있는 거고 엠오엠은 한 경기를 얘기하는 거고요. 여기에도 제가 해드렸듯이 엠오엠은 보통 유럽 등지에서 최우수 선수를 얘기할 때 쓰고요. 엠브이피는 미국 같은 곳에서 이제 우수 선수, 최우수 선수를 얘기할 때 엠브이피를 더 많이 쓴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엠오엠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봤습니다. 자, 수업 들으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일주일 후에 뵙도록 할게요. See you next time.